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우리 도지코인 제가 지난 영상에서 정확히 저점을 맞췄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오늘은 도지코인 관련해서 중요한 세 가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일봉에서 정말 커다란 변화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어떤 변화인지 살펴보도록 하고, 두 번째로 이제 사월을 준비해야 됩니다. 사월 달에 정말 커다란 변화가 나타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이 신호가 나타나게 된다고 하면 폭등의 신호다. 자, 그게 어떠한 신호인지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우리 도지코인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도지코인 가자! 자, 첫 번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지코인 이제 일봉에서 이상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자, 그 흐름은 어떤 것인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삼월 십사일 영상에서 이백삼십오 점 구 원 이 저점을 잘 지킬 것이다. 분명히 여러분들 잘 살펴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제가 여기에 대해서 삼월 십삼일 날이었어요. 삼월 십삼일 날 도지코인 정말 수상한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 이때부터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된다. 이런 말씀을 제가 텔레그램방에 남겨드렸는데 그 텔레그램방 잠시 후에 어떠한 내용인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이렇습니다. 중요한 부분이 여기에요. 자, 우선은 여러분들에게 이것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시분의 심리선, 기준선을 중심으로 해서 기준선 위쪽으로 돌파를 한다고 하면 이때부터 매수의 신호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기준선에 딱 붙어 있습니다. 이제는 상승의 흐름이 본격적으로 나올 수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 자, 그런데 거래량 부분에서는 아직 찐바닥이 만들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에서 한 가지 정말 크게 상승하려고 하면 신규 자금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직 들어오지 않는 모습이다. 그것은 전부 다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그러는 거니까 지금 현재로는 거기에 대해서 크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지만 분명히 거래량 부분에 있어서는 분명히 상승 쪽으로 흘러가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 된다. 자, 그러면 단기적인 일봉의 흐름은 어떻냐? 지금 보면 어떻습니까? 지금 빨간색 선이 턴을 하면서 골드선 쪽으로 고개를 빳빳이 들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신호가 곧 있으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고 하면 분명히 삼, 사일 안에는 골드선을 돌파하는 그런 매수의 신호가 나올 것이다. 자, 그런데 그 매수의 신호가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바로 여기서 매수가 들어간다, 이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서 과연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완전 달라진다. 자, 그래서 그 부분 제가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자세하게 일봉을 중심으로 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 그 모든 것 얻어갈 수 있고 수익을 우리 도지코인에서 크게 만들 수 있다는 거, 그 부분만 생각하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두 번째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는 앞서 말씀드렸던 삼월 십삼일 날 제가 관심이라고 말씀드렸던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삼일 날 이렇게 올려드렸어요. 조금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이백삼십오 점 구 원을 지켜주는 모습, 서서히 관심을 가질 때입니다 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날 이월 십삼일 날 이백삼십오 점 구 원에서 관심을 가지셨다고 하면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삼월 이십육일 현재 이백팔십 점 오 원, 이백팔십일 원 왔다 갔다 하죠. 자, 이런 구간 얼마나 이득을 받습니까? 찐바닥을 찍는 거 우리는 확인을 했고, 그 다음에 뭐였다? 그 다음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이렇게 찐바닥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어디에서? 심훈의 자료 모음방에서 찾아드리고 있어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오백십사 분입니다. 이분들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월 달을 정말 잘 준비해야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이월 달 정말 깔딱깔딱 보릿고개다. 이 보릿고개만 잘 넘어가면 된다. 자, 그리고 삼월 달부터는 추세의 반전이 만들어지게 될 것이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죠. 여러분, 앞서서 본 일봉상이 어떻게 됐습니까? 추세의 반전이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정확히 제가 찝어드렸죠. 자, 이제는 사월에 흐름입니다. 사월에는 분명히 관세 전쟁이 종결이 될 것이고 상승의 출발점에 서게 될 것입니다. 자, 왜 그러냐? 지금 현재 트럼프 대통령 어떻게 했습니까? 어제 같은 경우에 우리 현대차 그룹 정의선 회장이 가서 삼십일조 원, 사 년간 삼십일조 원을 투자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하자마자 트럼프 대통령 너무나 좋아했습니다. 그리고 사월 이일에 있을 관세 부과 이 부분을 유예시키겠다, 좀 유연성 있게 만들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럼으로 인해서 관세 전쟁이 점차 끝나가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보이고 있고, 현지 기사에서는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이제 중국이다. 관세 전쟁의 최종적인 목표는 중국이었다. 그래서 중국과 사월 달 정도는 만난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만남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는 관세 전쟁이 끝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월 달은 상승의 출발점에 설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오월 달은 그러면 어떻게 될 것이냐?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을 가지게 될 것이다. 왜 오월 팔일에 금리 인하가 있을 거니까. 자, 금리 인하가 있다고 하는데 과연 어떠한 이유 때문에 그러느냐 하고 말씀을 하신다면 삼월 달에 발표했던 이월 달에 씨피아이 지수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 좋게 나왔죠. 자, 이제는 사월 달에 발표할 삼월의 씨피아이 지수 어느 정도 시장에서 좋게 나온다. 그렇다고 하면은 분명히 무슨 이야기로 가겠습니까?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왜? 삼월 달에 발표한 이월 달에 씨피아이 지수 같은 경우에 발표하고 나서 이례적으로 백악관에서 바로 의견을 했습니다. 야, 인플레이션 잡아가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렇게 잘하고 있다. 이제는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다. 이렇게 이야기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제 또 이런 이야기했죠. 뭐라고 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에게 금리 인하를 바란다고 이렇게 또 한번 압박 아닌 압박을 넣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트럼프 대통령 이제 제가 말씀드린 지금 관세 전쟁 이후에 쭉 흘러가면서 모든 시나리오들이 착착착착 맞아 들어가고 있죠. 자, 이제 마지막으로 완성 지을 게 뭡니까? 바로 금리 인하란 말이에요. 금리 인하까지만 만들어지면 일 차적인 그런 시나리오가 완벽하게 완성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할까요? 이제부터는 금리 인하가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암호화폐 시장에 상승이 있을 것이다. 암호화폐 서밋 행사를 두 번이나 참석을 했죠. 첫 번째, 백악관에서 할 때는 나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그나마 지도자급 이런 사람들을 모아서 이야기를 하면서 밥을 먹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뉴욕 행사, 그 서밋 행사에서 비록 녹화본이긴 하지만 나를 대통령으로 만들어준 그 이외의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무슨 이야기를 했겠습니까? 암호화폐 시장, 이제 나를 믿고 기다려라. 이런 뉘앙스지 않습니까? 그런 뉘앙스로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 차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했고 금리 인하까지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본격적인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지원을 해줄 것이다. 그때가 언제다? 오월 달이다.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 어떠십니까? 이 심훈의 생각과 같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이 심훈의 영상 꾸준히 보시면 여러분들 충분히 도지코인에서 수익을 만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자, 이제 최근에 기사, 중요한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도지코인 재단에서 뭘 했습니까? 일천만 개의 도지, 그것으로 준비금을 설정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죠. 현지 언론에서 나온 것을 바탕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에서 기사가 나오긴 했어요. 그런데 그 기사가 조금 늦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누구보다 빨리 이 소식을 알려드리고 있다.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은 영상 아래쪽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 더보기 보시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이야기는 뭐였습니까? 이제 급등, 아니 폭등의 흐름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정말 조심해야 될 게 있다 하고 말씀드렸죠. 어떠한 신호가 나오면 여러분들 그 신호 보고 들어오셔야 된다. 자, 그러면 일봉을 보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심훈의 심리선, 기준선 위쪽으로 올라오면 매수라고 했죠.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거의 수평 상태로 올라와 있습니다. 당분간 약간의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어떠한 조정이 나올까요? 잠시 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거래량, 아직까지는 신규 자금이 들어오고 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은 아쉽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일봉의 흐름이 골드선 근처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선이 아래에서 고개를 빳빳이 들면서 올라오고 있죠. 골드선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은 분명히 매수의 신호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백구십삼 원을 돌파하는 그러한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본격적으로 상승의 흐름이 나올 것이다. 자, 다 이야기했는데 마지막 이야기가 남아있죠. 어떤 신호가 나오면 급등할 수 있는지. 자, 이런 신호입니다. 여기에서 지금 골드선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죠. 그리고 나서 골드선 이백구십삼 원을 넘어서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겁니다. 그런 다음에 바로 돌파하지는 못해요. 아쉽게도 바로 돌파하지 못하고 여기에서 한번 눌림을 가진 다음에 다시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올 것이다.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그리고 이렇게 눌리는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그 눌림의 흐름에서 우리들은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그렇죠. 바로 분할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는 구간 내가 못 찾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죠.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오시면 제가 다 말씀드린다고. 여러분, 거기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분명히 이 찐바닥인 저점을 찾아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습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찐바닥, 그 찐바닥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말씀드렸죠. 그런 다음에 지금 현재 다시 한번 찐바닥이 나옵니다. 그 찐바닥에서 여러분 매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심훈의 자료 모음방을 새로 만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서 야, 나 트럼프 대통령 프로젝트 이공이오도 받고 싶고, 그리고 암호화폐 자료 모음도 받고 싶다, 그리고 뭐 교육도 받고 싶다, 강의도 듣고 싶다 이런데 어, 답장이 안 오는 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분들이 뭐 댓글로 남겨주고 다시 한번 문자를 보내면서 언제 오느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있어서 제가 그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래서 심훈의 자료 모음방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쪽에 지금 오백 분 넘게 들어와 계십니다. 이분들이 자료를 지금 받아가고 있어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자료를 제가 하나 만들었습니다. 십오 일에 걸쳐서 만들었는데 이 자료는 바로 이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엑스알피부터 시작해서 전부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솔라나, 뭐 도지코인, 시바이누, 페페 전부 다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에서 여러분들이 바로 보실 수 있는 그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부분이냐면 클릭만 하시게 되면 지금 현재 어떤 구간에서 어떻게 흘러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TradingView 클릭만 하시면 제가 예전에 라이브 방송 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차트의 구성, 그 부분을 그대로 구성을 시켜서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해석하실 수 있도록 확인을 시켜드렸고, 그 다음에 중요한 커뮤니티라든지 그런 부분, 그런 부분에서 어떠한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는지 거기를 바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제가 링크를 달아드렸습니다. 그래서 클릭, 클릭, 클릭만 하시면 여러분들 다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원 모양이 있죠. 자, 지금 현재 고래들이 어떠한 매매 현황을 보이고 있는지 수시로 변화가 있는 그런 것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에만 들어오시게 되면 뭘 할 수 있다? 바로 암호화폐 모든 것, 그 부분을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무려 십오 일에 걸쳐서 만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지금 바로 이 심훈의 자료 모음방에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 프로젝트 이공이오도 여기에다가 올려놨습니다. 여기에 올려놨기 때문에 그동안 못 받으셨다 하신 분들은 심훈의 자료 모음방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온라인 강의 사이트가 있습니다. 온라인 강의 사이트 여기에서 비밀번호까지 올려드렸어요. 비밀번호 그 보시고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무료로 강의를 들어보실 수 있도록 여기에 올려드렸으니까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여러분 여기에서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강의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심훈의 자료 모음방에서 여러분 모두 다 할 수 있도록 제가 드리는 자료 모두 다 받아볼 수 있도록 다 올려놨으니까 여러분 지금 들어오셔서 이쪽에서 자료 몽땅 전부 다 무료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문자 입장하고 주시는 분에게는 제가 여기에서 답장을 이렇게 드릴 겁니다. 거기에 링크만 타고 들어오시면 심훈의 자료 모음방에 여러분 들어오셔서 모든 자료들 전부 다 가져갈 수 있습니다. 자, 온라인 강의 사이트부터 시작해서 암호화폐 자료 모음, 제가 십오 일 동안 만든 이 자료 모음 가져갈 수 있고, 트럼프 대통령 프로젝트 이공이오 이분 이 전자책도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육육 삼일사팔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이었습니다.